저는 답십리에 사는 김희정이고요. 마을 놀이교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냥 부모님이 가까이 사셔서 부모님 네 분 케어하고요. 아이들이 아직 결혼 전이라 아이들하고 남편하고 살고 있습니다. 음, 글쓰기를 너무 못 써서 그냥 글쓰기를 배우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처음에 시작하게 됐어요. 한 번, 두 번 들으면서 이하나 선생님의 그 수업이 어, 쉽게 풀어주셨고 제가 글쓰기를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계속 관심을 갖고 끝까지 수업을 다 들은 것 같아요. 일단 연도별로 다 표시를 하고 그때 자기가 기억나는 거를 아무거나 먼저 쓰라고 그러셔서 여덟 살 때 에피소드도 적어보고 대학교 때 거, 고등학교 때 거 왔다 갔다 하면서 기억나는 대로 에피소드를 적다 보니까 이야기가 자꾸 생각나고 길어졌어요. 음, 자서전은 거창하지만 일단 제 생애에 대해서 자꾸 연결해서 기억나는 대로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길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 우리 아이들에게 제가 가진 지혜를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? 네. 물론 걔네들이 저보다 잘하는 것도 많지만 제가 일단 걔네들보다는 오래 살았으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, 그 속에서 나온 지혜, 그런 것들은 음, 전달해주고 싶어요. 사실 그런 거를 제가 못 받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. 고사리 나무를 할 때 그냥 뚜껑 없이 하면 바짝 마르고 타버리잖아요. 근데 뚜껑을 덮고 하니까 물을 넣지 않아도 촉촉한 고사리 나물이 되잖아요. 그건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고 제가 깨달았거든요. 그걸 엄마가 저한테 설명을 해주셨더라면 더 쉽게 그걸 배웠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는 그런 사소한 지혜, 그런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누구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, 사실은. 근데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어, 너가 자, 잘한 일이 참 많구나, 참 기특하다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쓰는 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저의 인생을 제가 들여다볼 수가 있고 그 속에서 제가 칭찬할 만한 일도 찾고 자존감도 높아지는 그런 일인 것 같아요.
사실 가족들한테 특별히 들어본 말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아이들이 저를 닮아서 할머니, 할아버지를 잘 케어하고 자주 찾아가고 저를 도와주는 그런 모습들은 저를 응원하는 거겠죠. 음, 근데 남편이나 부모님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요새 좋아하는 그 문구가 있는데, 어, Always encourage yourself. 항상 너를 격려하라. 저는 원래 착하게 살고 싶었던 사람인가 봐요. 그래서 부모님을 케어하고 이런 일들이 좋아요. 딸에게, 딸에게 주고 싶어요. 딸이 엄마를 자랑스러워할 것 같아요.